안녕하세요. 행복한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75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전에 이게 배당이 8시 08시에 뜨기 때문에 오전 경기 있었던 거 한 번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5, 1.5, 55 배당이라 그랬죠? 55 배당, 55 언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55 언 요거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던 그런 배당들이고요. 그리고 아닌 것들이 있어요. 아닌 것들이 있는데 몇 가지 아닌 거에 대해서는 알고 그냥 외우셔야 돼요. 여기 1.7 구간대 배당일 때 언오바의 정배가 1.6 구간일 때는 이거 1.6 구간 이거 더 낮죠. 더 낮은데 이게 들어오는 배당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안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 구간대가 1.7 구간일 때 1.6 구간 정배를 받았을 때 그럴 땐 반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텍사스 경기도 1.69, 69 배당을 보면은 원래는 이제 언오바 배당으로 봤을 때는 이제 언더 쪽으로 봐야 되는 게 맞겠죠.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 이렇게 미러 배당을 같이 줬을 때는 같은 배당이 안 나와요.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는 배당으로 확신하고 보면은 그쵸. 이렇게는 나왔네요. 이렇게 나왔는데 같은 위치에 있는 배당으로 안 나오죠. 네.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184가 있었다. 그러면 16, 여기가 169다. 그러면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같은 줄로는 안 나오죠. 네. 다음 경기 이거는 구간대로 보면은 언더 배당 그대로 들어왔죠. 구간대로 보는 게 제일 잘 맞아요. 그래도. 그리고 <clears throat> 캔자스 시티 클리블랜드는 사실 오바 배당상으로 보면 오바 배당이 맞아요. 오바 배당이 맞는데 요거는 지금 언더가 들어왔죠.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뭐 답이 없죠. <laughs> 확실한 그거를 찾지를 못했죠. 제가 만들어 놓은 공식이라는 게 언오바, 예를 들어서 언오바 공식이 100%는 아닙니다. 100%가 절대 아니에요. 확률상 10번 중에 이제 최소 7번에서 뭐 8번, 9번 정도 최소예요. 최소 그래도 70% 이상은 들어오니까 제가 공식화를 시킨 거예요. 구간대별이라든지 언오바 공식이라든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예, 그게 항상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자, 1.4 구간 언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요 같은 경우는 1.4 구간 1.42 배당이니까 요거는 햄무로 봐야 되겠죠. 이런 거는 진짜 보너스 배당이었는데, 보너스 경기였는데 이제 좀 베팅을 못했죠. 2.2에 146 언더 경기라는 거 알 수가 있었고요.
자, 요런 게 문제예요. 169. 이게 사실 이렇게 보면은 구간대는 언더가 맞는데 보면은 168이죠. 8. 여기는 9. 더 낮아요. 이렇게 1 차이 나는 배당들이 있어요. 1 차이 나는 배당들은 여기가 예를 들어서 170이다. 170이다. 그러면은 공식상으로는 언더 배당이 맞는데 이럴 때는 오버가 날 수도 있는 거예요. 1 차이에. 낮으면은 정배가 들어오는 거고 반대로 높으면은 역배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176 배당이라서 핸디 배당에 176이 있으면은 제가 얘기했던 거는 승의 핸승 배당이 들어오는 게 맞아요. 그쵸? 그거는 이제 크보 배당이 그렇고 176일 때 가장 현명한 거는 언오바를 보는 거예요. 언오바. 언오바의 정배가 아니라 역배 본다 그랬죠. 아까도 그 부분이랑 비슷한 거예요. 1.7 구간에 1.6 구간 정배일 때 역배 나오는 거. 이게 같은 맥락이에요. 어딨냐? 이거. 예. 1.7 구간일 때 1.7 구간일 때 1.6 구간 요럴 때 역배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렇게는 보기 힘들죠, 사실은. 근데 176 배당으로 보면은 이해가 쉽죠. 요거는 제가 얘기를 하도 많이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해가 쉽죠. 1.7 구간일 때 1.6 구간이면은 당연히 이렇게 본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반대로 봐야 되겠죠. 그게 이제 배당 낚시라는 거죠, 이게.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애리조나 템파베이 같은 경우는 645 배당이죠. 645바. 이게 645 배당이에요. 645, 645 배당. 그쵸? 1.6 구간 대 1.4 구간이면은 오바가 나온다는 거. 그쵸? 그런 거 알고 가시면 되겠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오바 배당이 맞죠. 오바 배당이 맞는데 1.63 구간이 1.63 오바 구간이 맞는데 언더가 떴죠. 잠시만요. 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는데 어쨌든 아닌 것들도 있다라는 것들, 예, 아닌 것들, 아닌 배당들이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비슷한 유형이지만 1.6 구간 정배가 이렇게 안 들어오는 그런 게 많이 있어요. 그게 1.7 배당 구간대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걸 볼 수 있는 거죠. 네. 다음 경기 34번 네이션스 여자 배구 미국 대 폴란드 경기. 일단 미국이 뭐 일반적인 배당으로만 보면은 잠시만요. 이게 배당이 176, 초기 배당이 176이었어요. 176, 176이었을 때 1.5 구간이면은 기본 배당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맞고 언더가 뜨는 게 맞죠. 3대 0 셧아웃. 3대 1이 나와도 언더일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초기 배당이 1, 그 기본 배당이 119예요. 119. 예, 위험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기일 때 역배라든지 핸디 배당에서 역배, 예를 들어서 여기가 176 배당이었잖아요. 핸디 배당에서는 역배 보는 게 맞죠. 176일 때 정배가 아니라 역배 보는 게 맞고, 역배 핸디도 역배다. 이럴 때는 이제 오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뭐 저는 1대 3 정도 또는 2대 3 폴란드 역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37번 아시아컵 여자 농구 핸디 26.5 출발인데 179, 173. 자, 여기서 보시면은 간단하죠. 1.7 구간대 정배죠. 얘가 정배가 아니에요. 얘가 정배죠. 175. 얘가 정배면은 이쪽에 1.7 구간은 뭐라 그랬어요? 오버예요? 아니죠. 언더죠. 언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핸승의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한 40점 넣으면 40점 정도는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예. 저는 40점을 못 넣을 것 같은데 아마 더블 스코어가 넘을 겁니다. 예. 그래서 중국 핸승 가시는 거 이렇게 추천드리겠고요. 뭐 이런 거를 무슨 <clears throat> 국가대항전 이런 경기들을 애국심으로 대한민국을 간다? 이런 거는 안 되겠죠. 그건 애국심이 아니라 그냥 본인 여러분들 돈 버리는 거예요. 네. 자, 요미우리 대 야쿠르트. 이 경기는 1.5 구간 17, 181 오바 배당으로 보도록 할게요. 오바 보고요. 다음 경기 140, 140 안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지니까 한신의 승, 핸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오바 보도록 할게요. 172, 180, 174, 178. 이 경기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요코하마 272. 일단은 이 경기는 언더만 볼게요. 네, 승패는 조금 힘들지 않나 싶고요. 152에 143, 29, 143. 이거는 승의 핸승 보도록 할게요. 언오버 봤을 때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5.5 기준점 언더니까 뭐 3대 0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소뱅 대 라쿠텐 경기, 이 경기는 오바 배당이죠. 오바 가시면 되겠고 137 배당이니까 승, 핸승, 승패는 약간 가늠하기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다음 경기 두산 대 NC 경기.
언오바 공식으로만 보면 되게 편하죠. 네, 그냥 언더 보시면 되겠고, 153, 169, 184 이 경기도 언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딱 정해져 있죠. 이거는 빼박 언더예요. 쓱, 쓱 언더. 그쵸? 왜? 아까도 얘기했지만 168, 169, 1 차이 나죠. 1 차이 나는 건 빼박이라고 얘기했죠. 언더, 언더. 이건 점수가 안 나요. 근데 이거 뭐 알지도 못하고 그냥 오바가 정배니까 뭐 오바 갔다가 개 털리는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 승패로 보면은 핸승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다음 경기 롯데 대 삼성 경기 1.63에 1.75, 1.77 이렇게 보면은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거꾸로 된 거죠. 이 경기는 언더로 보는 게 맞겠죠. 네, 언더 보도록 할게요. 언더. 기아 대 키움 경기 170, 170, 170 오바 이 경기 언더 봐야 되겠죠. 언더. 언더. 199, 158, 199, 158은 예, 199 봐야 되겠죠. 199. 이 경기는 오바 공짜에 199. 이런 거 보면 쓰기랑 이런 거 그냥 갖고 가도 되고 뭐 그럼 되겠죠. 자, 다음 경기 177, 142. 요 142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이니까 아예 역배까지 같이 봐도 되겠죠. 그래서 구간대로는 오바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축구가 있고, 네, 여자 배구 있고 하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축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72번 FA컵 인천대 수원 경기입니다. 182에 315에 355. 기본 배당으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355, 35 이렇게 일자로 똑같은 배당일 때 이거보다 이게 작으면은 이 배당 173 배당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핸디패 언더 1대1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울산 대 제주 경기입니다. 233 여기 쌍수를 받았죠. 쌍수 받았으니까 승의 핸승 언어버 봤을 때는 오버 배당인데 언더로 볼게요. 이 경기는 340 햄무도 좀 맞긴 한데 2대0 볼게요. 2대0 오버 배당인데 구간대 쌍수 있으니까 언더 볼게요. 2대0. 다음 경기 포항 대 강원 경기입니다. 포항 315, 335, 20의 갭차 217, 270. 이거는 승 핸승 공짜죠. 이런 거는 154, 205 오버 배당이죠. 3대0 탈탈 털리겠네요. 강원이 포항한테 참 약해요. 가만 보면. 다음 경기 81번 FA컵 전북 대 광주 경기입니다. 194에 315, 315 배당을 줬어요. 315, 315 배당을 줬고 1.5를 더하면은 1.5를 더하면 315가 나오죠. 무승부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왜 자꾸 전북이 정배인지 모르겠네요. 전북 식물 조규성 데리고 있는데 뭐 차라리 역배면 모를까 왜 이런 배당이 주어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적으로 볼 때는 1.5 더하면은 315 무승부가 뜨는데 5일 때는 0일 때는 무를 가는데 5일 때는 보통 역배를 많이 가요. 그래서 안전하게 가시는 분들은 165 핸디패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렇지 않고서 오바로 볼 수 있으니까 1대2를 보면은 이제 역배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1.5를 더했을 때는 이제 315 무는 맞고요. 이거는 곱하기 2 했을 때 330이 돼야 되죠. 330. 근데 이제 배당이 이렇게 떨어진 걸 보면은 전북의 승리는 확실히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경기 176 배당이죠. 176 배당인데 핸디 배당에서 역배 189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1대 3이니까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 튀르키예 승, 핸승, 오바 보도록 할게요. 자, 중국 대 세르비아 경기 마찬가지겠죠. 146 배당 들어오는 배당인데 170에 182, 182 들어오겠죠. 그러면 오바 배당 이 경기 역시 1대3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3. 다음 경기 우라와 대 쇼난 경기입니다. 208에 270이니까 335. 우라와 승 없어 보이네요. 네, 이거 460 역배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가 176 배당이니까 또 그럴 가능성이 있겠죠. 배당상으로는 언더입니다. 언더 배당이고 역배 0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179 17 179 173 배당을 받았는데 1.5 핸디패, 1.5 핸디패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 봤을 때는 당연히 오바 배당이겠죠. 1.5 핸디패니까 3대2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38 배당이 좀 그런 배당이죠. 다음 경기 애틀랜타 대 미네소타 5 배당이네요. 5 배당이라서 이거 나왔었죠. 좀 전 영상 첫머리에서도 시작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 언더 배당, 그리고 배당상으로 볼 땐 승의 핸승, 핸승, 일반승, 핸승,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71, 181 배당인데 169, 184, 1.7 구간대, 1.7 구간대일 때 169 요거 이렇게 보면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 경기는 오바 보도록 할게요. 오바.
다음 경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5 배당이네요. 5 배당인데 이거는 신시내티 역배 프렌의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다음 경기 1.5, 1.6 구간 1.7, 1.7인데 1.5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네요. 오바. 근데 최근에 이렇게 비슷한 배당이 언더가 나온 게 있었죠. 어쨌든 배당상으로 그냥 구간대로 볼 때 오바, 그리고 175, 151, 167 이거보다 175가 높기 때문에 오바, 이런 것까지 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샌디에이고는 오바 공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1셀 이거 안 들어온다 그랬죠. 645 배당이니까 오바 가면 되는데 이런 경우는 승의 핸승이에요. 일반승 가실 분들은 갈 필요가 없고 핸승이나 오바 둘 중 하나 선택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얘기했었죠. 1.7 구간 대 1.6 구간 73 언, 그쵸? 73 언이죠. 1.6 구간, 1.7 구간 대 1.6 구간 반대값 나온다 그랬어요. 그럼 여기서 가장 베스트는 언더가 가장 베스트겠죠. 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뉴욕 메츠 645 배당이죠. 네. 6, 6, 4, 5, 6, 4, 5 배당인데 143 이거 안 들어오니까 229 핸승까지 보면 되겠죠. 네. 일반승의 핸승 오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 117번 북중미 골드컵 131에 4배당에 740, 4배당에 740, 275 배당이니까 햄무 정도 보는 게 맞겠죠. 햄무, 무에 가장 가까운 배당이에요. 언더 1대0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75, 177, 1.6 구간대 735 언더죠. 731, 그쵸? 그리고 1.7 구간대 1.6 구간은 정배 안 들어온다 그랬어요. 언더 가시면 되겠습니다. 언더. 마찬가지로 1.37에 169, 169인데 168 똑같은 배당 있죠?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언더 1차이, 1차이, 169, 168 이런 건 공짜, 공짜. 제 영상만 잘 보셔도 다 정답이 있습니다. 네. 다음 경기 186에 167, 167인데 168 요거만 봐도 이게 언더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네. 언더. 승패는 167 승의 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캔자스시티 대 크리블랜드, 크리블랜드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죠. 156에 161, 171, 181, 161, 171, 181.
요렇게 보시면은 4, 5, 5 이거는 언더로 보는 게 맞아요. 네. 구간대로 보면은 오버 배당인데 이거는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이건 캔자스시티 언더로 보셔야 됩니다. 다음 경기 콜로라도 대 LA 다저스. LA 다저스 맨날 졌스, 맨날 지고 있죠. 자, 176 배당이 떴죠. 그럼 프렌, 안전하게는 프렌이지만 역배까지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역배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경기는 언더 경기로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오바도 나올 수 있어요. 같은 줄에 정배가 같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배당상으로는 오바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저스가 점수 많이 내주고 하면은 아예 역배까지 볼 수도 있겠죠. 네. 다음 경기 북중미 골드컵 세인트 키츠 1.01 배당은 일단 무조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 배당을 기본 배당으로 해서 보셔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4ND 출발이에요. 4ND 4.5 기준점인데 1.23, 4.5바 배당이네요. 그래서 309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0대 7, 네. 0대 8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0대 8. 자, 다음 경기 139번 LA 에인절스 대 시카고 화이트 138. 요 138 배당 안 들어오는 배당이죠. 네. 안 들어오는 배당이기 때문에 승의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63 오바 보도록 할게요. 오바. 다음 경기 애리조나 대 템파베이 207에 153, 165에 189, 165, 189 이렇게 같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죠. 같은 줄에는 안 들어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승의 핸승이면 이렇게 들어오고 승의 프렌이면은 같은 줄이니까 오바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어찌 됐든 간에 배당상으로 보면 그냥 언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간상으로는 오바인데 이거는 언더 보는 게 맞아요. 다음 경기 오클랜드 대 뉴욕 양키스, 오클랜드 승이죠. 네. 일반 여기 149는 안 들어오고 이 169는 들어오는 배당이에요. 그럼 이게 안 들어오면 당연히 반대값이 들어오는 거겠죠. 그리고 46 오바, 그쵸? 오바인데 1.6 구간 4, 4, 4, 6 오바 배당인데 왼쪽에 있으면은 오바죠. 오바. 오른쪽에 있으면 언더고. 그래서 오바 배당인데 <clears throat> 4, 6. 네, 그냥 오바 보도록 할게요. 그냥 오바. 저는 역배 프렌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경기는 배당이 안 떴고요. 네, 금요일 경기까지는 배당이 없겠죠.
카타르 대 온두라스 경기 하나 있네요. 네, 이거는 카타르 승 보면 되겠죠. 이거 빼면은 140 배당 들어오는 배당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245 배당 들어오는 배당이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음 경기 230번 북중미 골드컵 1.24 굉장히 좀 불안한 배당을 받긴 받았어요. 315 배당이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무승부 IT 상대로 멕시코가 무승부 뭐 1.24를 받긴 했는데 너무 터무니없는 배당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 1.2 구간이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아예 핸승이거나 무승부거나. 그래서 어설픈 핸무는 없어요, 이런 게. 그래서 저는 아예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83이니까 언더 볼게요. 0대2. 네, 이렇게 해서 이번 회차 이렇게 끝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물부가 꽤 있어요. 꽤 많이 있죠. 지금 새벽 경기부터 금요일 경기부터 해가지고서 꽤 많이 있는데 내일 목요일 날 영상을 저는 더 추가로 찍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남은 경기들에 대한 배당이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전문가 베터 방으로 들어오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